지금 김병호 선수에게는 확률이 중요한 게 아니죠. 자신감을 찾는 게 급선무입니다.
그렇죠. 근데 그럴 때일수록 공 먼저 치는 게 되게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렇게 뱅크샷 같은 경우는 자세가 안 좋은데도 그냥 좀 자세 딱 잡아놓고 치고 나서 또 약간 바람을 하는 거죠. 자, 여기서 비껴치기 형태로.
빨간 공 걸려서 아, 이럴 수가 있나요, 이게.
자, 잠깐만요. 지금 심판은 안 맞았다는 콜을 했고 김병호 선수는 맞은 것 같다라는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.
아. 네. 그렇죠.
네. 그래갖고 심판이 지금 비디오 판독을 들어가는데 순간적으로 김병호 선수가 잘못 볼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
네. 그렇죠. 여기서 움직이는 거 한번 볼까요?
자,
두 눈 크게 뜨고 지금 거의 동시에 김병호 선수는 맞았다. 그리고 황영대 주심은 안 맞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
가, 가, 가위바위보 하듯이. <laughs> 자, 어, 약간 움직인 것 같아요.
예.
여기 움찔하는 느낌이 아닌가요?
저는 안 맞은 것 같거든요.
어? 아, 이게 그림자인가요?
예. 가까이 가면은 공에 비치는 모습 때문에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 조명이 반사된 예, 조명의 움직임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어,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. 왜냐면은
이게 오히려 너무 슬로우로 잡으면은 움직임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
어, 저는 왜 이렇게 자꾸 <laughs> 흔들거리는 느낌이 있죠?
위원님의 눈동자도 흔들리고 있습니다.
어, 제가 눈동자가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
자, 일단은 심판진이 판단을 내리겠죠.
네, 자 삼심 합의하에 결론이 났는데 안 맞았다고 네 결론이 나왔답니다.
안 맞았답니다. 네.